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단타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급등 나올 단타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티제이미디어입니다. 오늘도 육 점 팔삼 퍼센트 수익률에 이백십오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번 주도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일주일 동안 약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티제이미디어 보시겠습니다. 금요일 기사가 나왔죠. 내달부터 위드 코로나로 노래방 영업 제한이 풀린다는 소식에 주가 강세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차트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오천이백 원의 지지선을 깨지 않고 양봉으로 지지선을 지켜주는 힘을 확인하고 금요일 오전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매수 사인 드린 시점으로 장중 상한가까지 가며 육 점 팔삼 퍼센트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티제이미디어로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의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휴마시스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종목 분석이 끝나고 시월 마지막 이벤트 공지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지난주 금요일 장 종료 후에 휴마시스 분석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는데요. 이상한 유튜브 전문가들이 휴마시스 대박 호재 터졌다, 월요일 장 날라가니까 뭐 안전벨트 붙들어 매라, 뭐 이런 이야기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물론 호재는 맞는데 휴마시스 제가 위에 저항의 힘이 있다, 매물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올려드린 영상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좋은 재료의 기사는 맞으나 조심해야 할 부분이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 이후에 월요일에 양봉 캔들로 캔들을 띄워놓고 개인들이 들어오면 밑꼬리를 달면서 쭉 뺄 수도 있거든요. 이전 차트 흐름 보시면 어떤 모멘텀으로 long body 양봉이 나오고 갭으로 띄운 후에 밑꼬리를 달고 쭉 빼는 모습들이 간혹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갭으로 띄우고 빼거나 아니면 조정을 받는 모습이 이 저항의 자리에서 장기적으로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매매 전략을 짜셔야 하고요. 월요일 시초가에 띄운다고 급하게 들어가시거나 하면 이렇게 윗꼬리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일 차적인 저항 자리가 만 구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이 정도 라인에서 눌러주는 힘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매수 타이밍을 잘 잡고 분할 매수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차트 보시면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원 이 정도 라인에서 눌러주는 힘이 분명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이 자리를 고점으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장 초반에 신풍제약이 어떻게 움직였죠? 갭으로 십오 퍼센트가량 띄우고 시작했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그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오늘 십오 퍼센트 이상 띄우고 십칠 퍼센트 갈 때 상한가 간다고 추격 매수하신 분들 있는 것 같습니다. 장 초반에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이 윗꼬리에 물려 계시고요. 윗꼬리에 근데 물리셨다고 해도 그래도 너무 낙담하시지 마시고 제가 대응 전략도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는 다른 영상 보시지 마시고 제 영상 보시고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가장 눈앞에 있는 가장 큰 산이 뭐죠? 지금 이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원 선에 있는 저항인데요. 이 자리를 향해 도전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자리죠. 만 오천칠백 원, 팔백 원 정도의 지지라인을 깨지 않는 범위에서 지지를 하고 만 구천오백 원으로 이 저항선으로 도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깨지 않냐, 지지를 해주느냐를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이 자리를 지지를 해주면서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원 선의 이 저항선까지 갔을 때 한 번에 돌파가 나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시 박스권을 그리면서 이 자리를 또 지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 자리를 지지를 받을 때마다 여러분들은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시면서 여러분들의 보유 물량의 평단가를 좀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의 움직임이 만약에 이만 원 선을 이제 강하게 돌파를 해서 돌파한 이후에 다시 흘러내리지 않고 이 이만 원 선 위에서 지지를 받아서 움직여준다면 어떤 모멘텀이 나왔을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력은 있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미국, 러시아, 영국, 기타 유럽 국가들에서 위드 코로나로 오히려 코로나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는 최근 다시 셧다운까지 했고요. 셀트리온에서 미국 조달처로 공급하는 진단키트가 이, 삼 개월 단위로 계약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코로나 환자 급증수에 따라서 추가적인 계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휴마시스도 그에 따른 계약 추가라든지 이런 호재가 추가로 나올 수는 있고요. 그런 호재가 나왔을 때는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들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휴마시스 제가 계속해서 분석하고 있고 매수 타점 투자 시나리오도 계획을 해두었는데요. 제 영상 보시고 투자 시나리오 주말에 받으신 분들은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이 포함된 휴마시스 투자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 오픈 기념으로 어제부터 시월 마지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참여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까지만 이벤트 참여 가능하시고요. 이벤트는 십일월 급등할 주도주 섹터 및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공개 이벤트입니다. 제가 정말 며칠 동안 밤새면서 제대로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시월에 급등이 나온 주도주 섹터가 어떤 거였을까요? 여러분들 시월에 많이 오른 종목이 어떤 게 있었죠? 바로 K콘텐츠와 리비안 관련주였죠. 이 K콘텐츠는 오징어 게임이랑 넷플릭스랑 연관이 있었죠. 시월에는 이 두 개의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고 큰 상승이 나왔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십일월에는 과연 어떤 섹터가 많이 시장을 주도할까요? 제가 분석해본 결과 두 개의 섹터가 시장을 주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분석이 되었습니다. 이미 최근 어떤 세력의 강한 수급이 포착이 됐고요. 자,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과 상품 알려드리겠습니다. 퀴즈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요. 십일월 주도주 섹터 종목 및 분석자료 공개 이벤트, 십일월 삼일에 개봉하는 마블 영화 이터널스에서 나오는 한국 배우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신민아 배우, 이 번 마동석 배우, 삼 번 이정재 배우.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해서 십일월에 급등할 주도주 섹터 및 종목 그리고 분석 자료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정답 숫자만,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황금 종목입니다. 이 종목 경구용 치료제 특급 수혜주입니다. 최근 미국 바이오 벤처기업과 경구용 치료제 추가 임상과 긴급 사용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부풀고 있고요. 현재 추세를 강력하게 전환시키는 캔들이 확인이 되어 세력들의 강력한 매집이 포착되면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경구용 치료제 관련하여 국내 유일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와 동시에 세력들의 강력한 매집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이 종목 엄청난 상승 이후에 하락 추세를 전환하는 거래량과 캔들이 확인이 되었고요. 목표 수익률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을 잡고 있는 종목입니다. 국내 증시가 좋지 않지만 여러분들 낙담하지 마시고요. 이 종목으로 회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